이게 오크라인데 이집트에서 컵 이 속에 씨가 동글동글하거든요. 그 씨를 커피 대신 볶아서 먹었대요. 옛날엔 커피가 많이 비쌌었잖아요. 오크라를 지금 이렇게 심어가지고 크고 있는데 요즘에 꽃몽오리가 나와요. 근데 이게 꽃이 안 피고 이렇게 그냥 이게 꽃몽오리인지 열매인지 정확하게 분간이 안 가는데요. 꽃이 피면, 오크라 꽃이 피면 접시꽃처럼 그렇게 비슷하게 피거든요. 접시꽃 같기도 하고 그 마약 그 꽃하고도 비슷하고 그 중간쯤 되는 꽃이에요. 모양이 되게 이뻐요, 꽃이. 근데 이게 꽃몽오리 같아. 이게 지금 꽃몽오리가 이게 다 이렇게 나온 것 같아. 이게 이제 폈다가 지면은 오크라 열매가 열리겠죠? 이렇게. 이게 작게 컸어도 이 꽃몽오리는 지금 다 나와 있네요. 톡톡 솟아있네. 얘가 제일 먼저 필 것 같아요. 다른 데도 지금 있는데. 네. 다 이렇게 꽃몽오리가 톡톡 솟아서 올라오고 있어요. 꽃이 피면 정말 이뻐요. 이건 열매도 우리한테는 익숙한 열매는 아니지만 꽃은 정말 예뻐서 그냥 화초로도 심어도 되는데 이게 크면은 정말 막 1m, 2m도 이게 영양분만 잘 되면 1m, 2m도 크는 것 같더라고요. 하나만 잘 키워서 먹어도 돼요. 고추도 잘 키우면 나무처럼 막 커가지고 고추나무 하나만 심어도 실컷 먹거든요. 혼자 있는 사람은. 이 화분이 제일 실해요, 애들이. 잘 크고 있어요. 근데 꽃은 별로네. 이건 건드려졌나 보다. 좀 시들었네. 이렇게 지금 꽃몽오리가 나오고 있어요. 근데 꽃은 저쪽에 처음 보네. 걔가 이제 꽃이 2, 3일 내로 필 것 같아. 얘는 나무는 실한데 꽃은 별로네. 여기만 나왔네, 꽃이. 가지 속에, 이 가지 하나하나에는 없고 여기 꼭대기만 있네. 더 이상 얘네들은 꽃을 안 피려나 보다. 약간 털이 있어요, 털.